조선비즈. 김부선 GTX-D의 강남행이 어려운 4가지 이유. 본 기사의 내용은 조선비즈 이민아 기자의 기사 내용입니다. 솔로몬 스토어의 신현기입니다. 본 내용이 좋다고 생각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많은 격려와 힘이 되어 좀 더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김부선 GTX-D의 강남행이 어려운 4가지 이유. 정부 계획 전면 부정하는 모양새. 철도망 계획 초안, 이미 당 정청은 알고 있었을 것. 사업 한개에 10조 원. 지역균형발전 원칙 훼손. 지옥철 해소는 명분일 뿐, 집값 하락 우려라는 비판도. 일부 주민들 서울 여의도 용산 연결 대안 찬성도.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GTX D노선의 서울 강남 직결을 골자로 하는 원안을 중장기 철도망 계획에 담기 위해 경기 김포 등 지방자치단체의 막판 고군분투가 이어지고 있지만 실제 반영될 가능성은 낮다는 것이 전문가들과 관가의 전망이다. GTX-D가 강남으로 이어지게 되면 정부 전망치 대비 사업비가 2에서 3배 많이 들어가는 등 정부의 철도 계획을 전면 수정하는 모양이 되기 때문이다. 5년에 한 번씩 발표하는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은 2021에서 2030년까지의 철도 청사진이다. 이번에 반영되지 못하면 다음 계획 수립 시점인 5년 후까지 가디려야 하므로 김포와 하남, 부천, 인천 등 수도권 지자체와 해당 지역 주민들은 지역 숙원 사업을 이 계획에 포함시키기 위해 사활을 걸고 있다. 사진은 연합뉴스 제공으로 더불어민주당 김포시 갑 김주영 의원 가운데 2일 오후 세종시 정부세종청사 국토교통부 앞에서 GTX-D 원안 사수, 김포 하남 노선 반영과 서울 5호선 김포 연장을 촉구하는 집회에서 참석자들과 구호를 외치고 있다. 18일 국토교통부에 따르면 국토부는 제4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 2021에서 2030년 수립 확정 고시를 위한 검토 작업을 하고 있다. 철도망 계획은 이달 중 국토부 철도산업위원회의 심의를 거쳐 최종 확정된다. 지난 4월 22일 국토부는 철도망 계획의 초안을 공개하고 현재까지 의견 수렴 과정을 거쳤다. 이때 공개된 초안의 GTX D노선은 김포 장기에서 부천종합운동장역까지로 담겼다. 김포에서 GTX-D를 타고 강남으로 진입하려면 부천까지 와서 지하철 7호선으로 환승해야 한다.
김포에서 서울 남부를 거쳐 경기 하남까지 이어질 수도권 동서축을 기대했던 관련 지역 주민들이 거세게 반발한 이유다. 정치권도 불난 민심을 거들었다. 이낙연 전 더불어민주당 대표, 송영길 민주당 대표까지 나서서 GTX D노선 변경을 건의하기도 했다. 더불어민주당 김주영 의원, 김포갑, 과 박상혁, 김포을 의원 등 김포 지역구 국회의원들이 지난 2일 정부 세종청사 국토부 앞에서 삭발식을 하기도 했다. 그럼에도 GTX D노선의 강남 직결은 이번 4차 철도망 계획에 담기지 않을 것이라는 관측이 우세하다. 유정훈 아주대 교통시스템공학과 교수는 GTX-D를 이번 4차 철도망 계획에서 강남으로 이어지도록 수정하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라며 원래 정부에서 세웠던 철도 관련 중장기 계획을 전면 부정하는 것이 돼버리기 때문이라고 말했다. 정부 관계자들은 이번에 발표된 초안은 이미 정치권과 청와대, 재정당국인 기획재정부 등이 머리를 맞댄 후 국토부가 대표격으로 내놓은 것이라고 전했다. 이미 당 정 청 차원에서 어느 정도 합의를 끝난 채 발표한 사안이지 국토부가 독단적으로 마련해서 발표한 것이 아니라는 설명이다. 이낙연, 송영길 등 여당 유력 인사들이 공개적으로 국토부를 압박하는 모양새이기는 하지만 결국에는 수도권 표심을 의식한 행보일 뿐이라는 지적이다. 지역균형발전 논리도 있다. 제4차 철도망 계획의 신규 사업에 투입되는 총 금액은 54조 1천억 원인데 GTX D노선 하나에만 10조 원을 투입할 수 없다는 것이다. 국토부 관계자는 단순히 해당 사업의 사업성이 좋다 나쁘다를 따지는 것이 아니라 국토 전체적으로 봐야 하는 사안이라고 설명했다. GTX-D 종착역으로 유력하게 언급됐던 강남역을 비롯한 테헤란로 일대는 이미 철도 인프라가 충분하다는 지적도 나온다. 한강 이남 지역에는 지하철 2호선, 9호선 등 교통 인프라가 충분히 갖춰져 있는 상황에서 굳이 이 지역에 GTX-D까지 있어야 하냐는 것이다. GTX-A와 C노선이 삼성역을 지나는 것으로 설계된 것도 영향을 미쳤다. 유정훈 교수는 강남에서 좀 더 남쪽인 사당, 과천, 양재, 수서 쪽으로 서울 남부를 지나는 방안도 검토 가능한 대안이라고 말했다. 김포 검단 신도시 주민들이 호소하는 김포 골드라인의 지옥철 교통난을 공사 기간만 10년 넘게 걸릴 GTX-D 발표로 해소해달라는 논리가 현실성이 떨어진다는 지적도 있다.
출퇴근 문제를 해소해 달라는 요청 이면에는 GTX-D 강남 직결이 불발될 경우 집값이 하락할 수 있다는 우려가 자리 잡고 있다는 이야기다. 차라리 BRT 등 고속버스를 배치하고 최근 김포시가 김포 골드라인에 차량을 추가 배치하기로 하는 등의 대안이 빠른 시간 내에 주민들의 교통난을 해소할 수 있다는 것이다. 다만 정부가 내놓은 것으로 알려진 수정안인 GTX-D 노선 구간인 부천에서부터 B 노선을 공유해 서울 여의도 용산을 연결하는 것도 현실성이 떨어진다는 지적도 있다. 여의도 용산 연장은 송도에서 남양주 마석까지 가로지르는 GTX-B 선로를 함께 이용하겠다는 대안이다. 하지만 GTX-B 노선의 사업 추진이 더딘 상황에서 GTX-D가 B 노선에 기대는 것은 불확실성을 키울 뿐이라는 비판도 나온다. 게다가 여의도 용산 연결 대안에 대해 적지 않은 김포 주민들이 반발하고 있다. 이들은 GTX-D가 무조건 강남으로 이어져야 한다는 의견을 고수하고 있다. GTX-D 강남 직결 범시민비상대책위원회는 지난달 18일 서부광역권의 교통 해결책은 GTX-D 강남 직결뿐이다 라는 성명서를 발표하기도 했다. 국토부 관계자는 한쪽의 목소리가 모든 민의를 대변한다고 보지는 않는다며 용산으로 이어지더라도 빨리 계획을 수립하는 게 중요하다는 주민 의견과 무조건 강남으로 가야 한다는 주민 의견이 비슷한 것으로 알고 있다고 말했다. 본 내용이 좋다고 생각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많은 격려와 힘이 되어 좀 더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솔로몬 스토어의 신현기입니다.